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그 약속과 또 그 약속에 성취되는 사건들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래전부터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메시아가 오실 것을 약속하셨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 약속이 성취되기 시작하는 그 순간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오랫동안 자녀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그 기도를 들으셨고 놀랍게도 나이가 많은 그들에게 이제 아들을 주셨습니다. 이 아들이 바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할 세례 요한입니다. 사가랴는 처음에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지는 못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체험하고 나서는 큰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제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듣고 이웃과 친족들이 함께 기뻐하면서 축하합니다. 오늘 본문 57절과 58절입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아이는 단순한 개인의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서 태어난 아이라는 점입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그동안 자녀가 없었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의롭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음을 누가복음 1장 6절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도 긴 기다림과 또 인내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가랴와 이 엘리사벳의 기도를 듣고 계셨지만 그들에게 즉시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의 시간표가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께 후손을 약속하셨지만 그 아들 이삭을 얻기까지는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메시아를 기다리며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이 사가랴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겠다라는 약속을 들었지만 처음에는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변하지 않았고 결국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이 다르다는 것을 잊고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즉각적인 응답을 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장 적절한 때에 약속을 이루십니다. 지금 당장 응답이 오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이 약속을 잊으시고 하나님의 이 약속을 또한 지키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시간과 또 하나님의 시간이 다를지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게 역사하심을 믿고 또 믿음으로 인내할 줄 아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아이가 태어난 후에 그 이름을 정하는 과정에서 이 가족들의 또 반발이 일어나게 됩니다. 당시 유대 문화에서는 아들의 이름을 친족의 이름이나 아니면 가족의 이름 중에서 정하는 것이 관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족들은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사가랴라고 짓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이 엘리사벳과 사가랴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그러자 즉시 사가랴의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리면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비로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사가랴는 성령이 충만하여서 67절부터 75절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의 찬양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크게 두 부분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68절부터 71절을 통해서 구원의 뿔을 일으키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72절부터 75절을 통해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하신 그 약속의 성취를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 68절을 통해서 사가랴는 이렇게 찬양합니다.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지금 사가랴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돌보셨다라고 찬양합니다. 여기서 돌보셨다라는 말은 단순한 관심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돌보셨다라는 그러한 원어의 뜻은 주위를 깊게 살펴보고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단순히 멀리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신 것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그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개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저 멀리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한순간도 쉬지 않으시고 신실하게 또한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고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찬양을 한 사가랴는 이제 76절부터 80절을 통해서 자신의 아들 요한에 대해서 예언을 합니다. 이 요한은 단순한 한 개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한 그 구원의 계획 속에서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명을 받은 자입니다. 76절에서 사가랴는 요한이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선지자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16절의 말씀입니다. 이 아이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 가서 그것을 준비하여. 사가랴는 자신의 아들 요한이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요한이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약에서 선지자들은 하나님과 또 백성 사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특히 요한은 단순한 선지자가 아니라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선지자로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요한의 사명은 단순히 자기의 인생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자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될 때 우리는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사가랴는 이 요한의 사명이 죄사함의 구원을 알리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77절 말씀입니다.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요한의 역할은 그냥 단순하게 사람들에게 어떠한 도덕적인 교훈을 알려주는 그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죄사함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마태복음 3장 2절을 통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끊임없이 외쳤습니다. 요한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라는 사실을 강하게 선포했습니다. 이 요한의 메시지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죄 사함을 통해서 우리는 참된 구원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요한처럼 주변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구원을 전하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사가랴는 요한이 광야에서 준비의 시간을 갖게 됨을 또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80절 말씀입니다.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요한은 단순히 그냥 평범한 어린 시절을 보낸 것이 아닙니다. 그는 광야에서 깊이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명을 준비하는 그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는 영적인 훈련과 준비의 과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때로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도 영적인 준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그 전에 준비를 시키십니다. 때로는 광야와 같은 그러한 시간들을 우리에게 지나도록 하시지만 그것은 우리의 심령을 강하게 하시기 위한 과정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기억하며 그 가운데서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1장 57절에서 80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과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서 세례 요한이 맡은 그 사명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오랜 기다림 끝에 하나님의 약속을 경험하였고, 사가랴는 입이 열리자마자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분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부름을 받아 회개 메시지를 전하면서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시간표와 맞지 않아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가장 선한 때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기다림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자들입니다. 요한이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하는 그러한 사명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또한 우리의 각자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그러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세 번째로 회개와 죄사함의 중요성입니다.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외쳤던 것처럼 우리는 날마다 회개하며 주님 앞에 바로 서야 합니다. 그리고 아직 복음을 알지 못하는 그 자들에게 이 죄사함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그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구원의 계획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기다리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세례 요한처럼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복음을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날마다 회개하며 주님 앞에 바로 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길을 따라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어디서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